자, 한화오션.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고민을 좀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정말 이 부정당업자로 지정이 되는 건 아닐까라는 그러한 걱정을 많이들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이 케이디디엑스 사업 현재로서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주가는 빠졌고 기관은 왜 던졌나? 자, 제가 이 영상에서 정확히 좀 짚어드릴 거니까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 이 내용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최근 이 방사청에서 한화오션이 과거 대우조선 시절 작성한 이 케이디디 개념 설계 문서를 이십 년도 기본 설계 제안서에 무단으로 인용을 했다라는 의혹이 제공이 됐고, 이에 따라 부정당업자 지정 검토 소식이 전해졌어요. 해당 사안은 형사처벌 대상은 아니지만 행정처분은 아직 검토 중입니다. 중요한 건 현재 시점에서 확정된 것도 아니고 실제 제재 가능성 또한 낮다라는 점이에요. 자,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케이디디엑스 사업은 지금 한 칠조, 약 팔조 원 규모의 차기 구축함 사업으로 지금 한화오션, 그리고 이 경쟁사가 어디죠? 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죠, 여러분들. 예. 둘이 지금 수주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이슈가 하나 터졌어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 지금 이 개념 설계 자료 때문에 지금 문제가 좀 생겼는데, 만약 이 행정처분이 진행이 된다면, 정말 이 부정당 업자로 지정이 된다면 일정 기간 정부 방위사업 입찰 참여에 지금 제한이 될 수도 있고, 이 말인 즉슨 뭐예요? 이 케이디디 사업 탈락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행정처분 전 소명 절차 단계고, 지금 이거 국가 안보와 사업 일정까지 고려하면 실제 제재까지는 가긴 어렵다라고 지금 분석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거 제재 먹으면 이 국가적 차원에서도 굉장히 큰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자, 한화오션이 제재를 받으면 지금 국가 방위산업 일정의 차질, 그리고 경쟁력 저하, 기술 단절 및 인력 유출 등 국가에게도 부정적인 파급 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도 지금 굉장히 이 행정처분 여부에 신중하게 검토를 진행을 하고 있고, 무작정 제재 때려버리면 이 방산 산업에서도 지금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정치적 판단으로 수위 조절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기관들은 팔았을까? 종목별 투자자 보시게 되면 지금 기관 이 연기금 지금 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이게 많은 물량이 지금 나오고 있나요? 많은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있나요? 지금 한 달 사이만 보시더라도 지금 이 기관, 연기금 구십만 주, 백구십만 주를 매수하는 모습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매도는 아무런 의미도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매도 나올 때, 이렇게 약간의 눌림목 발생할 때 우리 추가 매수 타점 잡아야죠. 지금 이 한화오션 이러한 이슈로 흔들릴 기업 아니라는 거 누구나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 케이디디엑스 외에도 다양한 해군함, 해외 수출 프로젝트, 그리고 한화그룹 방산 계열과의 시너지까지 감안하면 여러분들 이거 너무나도 우상향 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라는 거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인 이슈로 인해 눌림목 발생했을 때 당연히 이거 추가 매수 타이밍 잡았어야 됐는데 이러한 이슈로 인해 불안해가지고 매도하셨던 분들, 아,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잘 오셨어요. 우리 다시 타점 잡아서 수익 실현해 가면 됩니다. 네, 수익 실현해 가면 되고, 제가 정말 뭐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보장할 순 없지만 진짜 손실만큼은 제가 확실히 책임지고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나 변동성에 대해 즉각 반응하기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본업이고 실시간으로 시장을 모니터링하면서 이 갑작스러운 이슈나 이러한 변동성에 대해 즉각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의 흐름을 면밀히 살펴보면서 최적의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 이 타점을 포착했을 때 우리 한화오션 주주분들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에게 바로바로 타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막연한 타점이 아닌 지금 우리 이 구간 매수, 정확한 이 매수 금액 원, 그리고 우리 이 구간 분할 매도 통해서 현금 확보해야 됩니다라고 정확한 금액, 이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정확히 짚어가지고 타당한 근거와 함께 제시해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문자로 함께 제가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다고요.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아, 매수를 해야 되나 매도를 해야 되나 이거 고민만 하고 계시면은 수익 실현, 극대화된 수익 실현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실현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수익 실현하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한화 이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바로 타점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하셔서 우리 성공적인 투자 해보자고요. 제가 또 여기서 끝나지 않고 한화오션 주주분들과 한화오션을 조금 더 딥하고 나도 같이 분석을 좀 진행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들과 함께 이렇게 또 실시간 소통방에서 안내 그리고 정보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또한 같이 분석을 해보고 싶고 정보 또한 받아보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소통방을 들어올 수 있느냐? 자, 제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더보기 버튼이 있는데 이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게 되면 밑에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이러한 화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연락처 작성해 주시고 하단 사연란에 한화, 이 한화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해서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하셔서 우리 핵심 정보와 최적의 매매 타점 공유 받으시고 우리 모두 수익 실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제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어떠한 선물이냐? 바로 지금 이 오 년마다 오는 빅 이벤트 뭐가 있나요? 이 대선이죠. 지금 이 대선 관련주로 지금 엄청난 수급들이 쏠리고 있어요. 나도 이 단기적인, 나도 이 이벤트를 통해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끌어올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적으로 선물 받아 가셔야 합니다. 이거 안 받아가시면 손해예요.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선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모두 성공적으로 투자 그리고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한 선물인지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선이 유월 삼일로 확정이 된 현 시점에서 지금 엄청난 신규 자금이 이 대선 관련주로 쏠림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이 트럼프발 관세 여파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현 상황에서 우리에겐 너무나도 중요한 그리고 놓쳐서는 안 될 기회가 발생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계좌 잔고, 이 수익률을 극대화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함께 이끌어 나가고자 준비하였으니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셔서 이 극대화된 수익을 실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두 달간 엄청난 신규 자금이 몰려올 수밖에 없는 현 상황이고, 이번 프로젝트 이 관련 대장주 선택과 함께 이 신중한 분석 그리고 투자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급격하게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이 테마로서 이 소액 분산 투자가 핵심이라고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기 고수익률만큼 이 철저한 리스크 관리 및 이 전문성을 요하고 있지만 그 전문성 제가 확실하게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변동성에 따른 이 즉각적인 대응이 필수로 지금 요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그 대응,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지금 끝 맞춰놓은 상황이고, 지금 이 세력의 매매 동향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이 선제적 매매로 이 최고점 매도를 지금 공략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단기 투자로서 천 퍼센트 플러스 알파 수익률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오 년마다 한 번씩 발생하는 그 시점, 그 기회가 지금 우리에게 왔다라고 재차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리엔트 정공 이재명 대표의 관련주로서 지금 사 개월 동안 무려 천팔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사태 이후 이 단기간 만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단기 차익 실현 매물에 의한 단기적인 조정이 발생되고 있지만 이 차익 실현 매물 소화 후 재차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을 가져오는 종목인 만큼 그에 따른 이 리스크 또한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이고, 이에 따른 철저한 리스크 관리 및 전문성, 제가 확실하게 분석과 이 지속적인 관찰을 통해 최고의 수익률을 가져올 수 있도록 저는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밑에 제가 준비한 자료들만 하더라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즉 저와 함께 최고의 수익률을 실현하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입장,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실시간 소통방 바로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셔서 이 극대화된 수익 실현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